돈이 없어 불안한 마음, 요즘 들어 더 커지지 않으셨나요? 통장은 늘 빠듯하고 고정 지출은 점점 더 무거워집니다. 월급은 들어와도 미래는 여전히 불투명하고 뉴스에서는 경제 위기, 물가 상승, 금리 인상 얘기뿐입니다. 나만 뒤처지는 것 같은 마음에 무기력함이 밀려옵니다. 하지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마태복음 6장 31절에서 32절 말씀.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, 무엇을 마실까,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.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. 하나님은 우리의 상황을 모르시는 분이 아니십니다. 먹고 사는 문제, 경제적인 현실, 당신의 고단한 하루를 너무나 잘 아십니다. 그리고 필요한 것을 채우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. 오늘도 불안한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셨나요? 그렇다면 이 말씀을 기억하세요. 하나님은 나의 공급자이십니다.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책임지십니다.